민수기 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니 지휘관 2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2마리와 숫양 5마리와 숫염소 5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잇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휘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 자손의 지휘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12이요 은바리가 12이요 금그릇이 12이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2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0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숫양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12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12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숫양이 60마리요 숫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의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자, 이제 민수기 7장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7장 말씀을 통해서 모든 성도는 하나님께 동일하게 귀한 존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7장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드디어 성막의 제작을 다 마치고 성막의 모든 기구와 성막 자체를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한 다음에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장들이 각 지파별로 하나님께 동일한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제사를 위한 제물을 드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에서 삶의 중심이 되는 곳이었습니다. 영적인 삶의 중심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그들의 광야의 삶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이 귀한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성도들은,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12지파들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이야기, 그리고 그 예물과 동시에 그들의 죄를 속함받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물을 드린 이야기가, 제물을 드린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성막 제작이 끝나고 그리고 거룩하게 기름을 발라서 구별하게 한 날에 예물을 드렸다 하는 이야기가 오늘 내용입니다. 그 예물을 드린 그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서 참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의 예물을 고루고루 받으시고 참으로 각 지파를 골고루 그리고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셨다는 내용을 볼 수가 있고, 지파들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이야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1절에 모세가 장막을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 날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몇 년, 몇 월, 며칠인지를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출애굽은 바로 이스라엘 유대 원력으로 1월 14일 유월절과 동시에 그들은 애굽을 떠났고, 그리고 동일한 그 해에 첫 번째 해에 3월 1일 셋째 달 첫 번째 날에 그들은 시내산에 도착했고, 그리고 3일 뒤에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오순절이 되었고, 그 오순절에 그들은 율법을 그리고 십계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바로 이 성막을 제작하라는 그 제작의 모든 필요한 설계도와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첫째 해 3월 1일에 시내산에 도착해서 시내산에서 여정이 시작되어집니다. 자그마치 약 1년에 해당되는 기간을 시내산에서 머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3월 1일에 도착했고 나머지 10개월 기간 동안 둘째 해 1월 1일까지 그들은 성막을 제작하게 되어집니다. 약 10개월 동안에 그들은 성막을 제작하는데 성막 완성의 날짜가 1월 1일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둘째 해 1월 8일 일주일 뒤에 제사장들을 성결케 하는 기간이 지났다고 레위기 9장 1절에 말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둘째 해 1월 12일에 오늘 이 지파별로 예물을 드리는 일이 끝나게 됩니다. 1월 1일에 성막 완성이 끝나고 그때부터 하루에 한 지파씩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12일이 걸렸으니까 1월 12일에 제사 드리는 것이 끝납니다. 그리고 이틀 뒤에 둘째 해 1월 14일에 그들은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게 되고, 그리고 둘째 해 2월 1일, 1월 14일 유월절 지나고 2월 1일 때 그들은 첫 번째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민수기 1장 1절에 기록되어 있죠. 오늘 민수기 7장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민수기 1장 1절은 사실은 그보다도 그 뒤에 일어난 일을 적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는 1월 1일에 일어난, 1월 1일부터 12일 사이에 일어난 일이고, 그 다음 그 뒤에 2월 1일 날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2월 20일에 그들은 시내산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장황하게 드리는 이유는 오늘 이 성경 자체가 시간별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사건의 중요성과 우리의 이해를 위해서 기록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성경 자체의 증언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성막을 세우고 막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을 출발하기 전에 성막 제작이 마쳐졌고 백성들의 헌물로서 이제 이 모든 성막 제작도 마쳐지고 또 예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성막에 대한 중요성을 백성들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물들, 오늘 본문에 보면 금, 은, 소, 양, 염소 많은 예물과 제물을 드리는데 그것을 어떻게 그들은 구했을까요? 그 광야에서. 놀라운 사실은 출애굽기 12장 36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으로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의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이게 보면 마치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강탈하였더라, 이런 표현으로까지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그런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어내어서 애굽 사람들에게 너한테 금 있잖아, 금 좀 줘. 은 있잖아, 은 좀 줘. 이렇게 하면 애굽 사람들이 아무 말 없이 이 유대인들이 요구하는 대로, 히브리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로 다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그것이 바로 성막을 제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다 미리 허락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뭔가 예상치 않았던 물질의 축복이 다가오고 예상치 않았던 좋은 일이 일어날 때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미래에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쓰기 위해서 나에게 잠시 맡겨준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가진 물질로서 하나님의 성막을, 성전을 지었다고 생각한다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것을 또 우리에게 맡기셔서 우리를 통해서 이 일을 하게 하셨다는 것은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희 교회도 5,000명이 들어가는 성전을 지을 때 정말 아무 가진 것 없이 정말 누구의 도움도 없이 이 성전 건축을 시작했고 성도들의 완전히 십시일반 주머니 돈을 털고 그들의 사업 자금을 다 헌금을 하고 아파트가 두 채 있는 사람 한 채를 팔아서 헌금하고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 5,000명이 들어가는 성전 다 완성하게 되어졌죠. 이게 하나님께서 다 성도들의 가난하다고 생각했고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한 달에 월급 100불도 안 되는 성도들이었는데 그들의 주머니에 쌈짓돈으로 이 성전을 건축하게 도와주시더라는 거죠. 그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걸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인식해야만 우리는 기대감 가운데 그리고 소망 가운데 우리의 삶을 성공적으로 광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 오늘 2절 3절에 보니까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동일한 헌물을 드린 이야기가 나옵니다. 2절 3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자, 다시 말해서 6개의 수레와 황소 12마리를 주었다는 겁니다. 이건 전부 성막을 해체하여서 이동할 때 필요한 그런 것을 이 지파의 지휘관들이 다 알고 드렸다는 것입니다. 각 지파마다 드린 것을 우리가 오늘 나중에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드렸을 때 게르손 자손에게 수레 2개, 황소 4마리, 므라리 자손에게 수레 4개와 황소 8마리, 고핫 자손에게는 안 줬습니다. 왜냐하면 성물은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필요를 따라서 하나님의 성막의 이동을 위해 필요한 대로 그들은 하나님께 헌물을 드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지파별로 지휘관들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 그 이외의 예물들을 보면은 12절부터 17절까지 나오는데 12지파가 드린 것을 각 지파마다 동일한 헌물인데도 똑같이 이 70몇 절, 80몇 절에 걸쳐서 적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듣느라고 지루했겠죠. 그러나 12지파, 각 지파의 이름을 하나님이 귀중히 여겨서 어떤 지파는 무엇을 드렸다 하는 것을 똑같은 내용인데도 반복해서 12번을 반복해서 듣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지파인 유다 지파가 드린 것을 한번 읽어봅니다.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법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은쟁반이죠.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이것은 은대접이죠. 대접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자, 이게 지금 첫 번째 지파인 유다 지파가 드린 헌물이고, 그 다음에 차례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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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지파까지 똑같은 예물을 드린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 거 아니, 하나님은 각 지파를 모두 동일하게 귀하게 여기셨고, 각 지파는 기쁨으로 자원하여 이 똑같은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했습니다. 하루에 한 지파씩, 모든 지파가 너무나 중요하고 똑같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지파는 중요한 날에 어느 지파는 덜 중요한 날에 이것이 아니라 모든 지파에게 동일한 기회를 주었고, 모든 지파는 하나님 앞에 동일한 예물을 드렸고, 모든 지파는 이에 대해서 불평할 수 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성막 제작을 기쁨으로 하나님을 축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있고, 그 이외에도 제물에는 번제물, 속죄제물, 화목제물, 예물을 드리면서 왜 제물을 드렸을까? 여전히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면서도 그들 간에 서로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게 인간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 지파가 제일 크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지파는 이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가난한데 왜 똑같은 걸 바치라고 합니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도 그들은 번제제물, 속죄제물, 그리고 화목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게 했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내용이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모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89절의 마지막 부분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 증거궤 위 속죄소 위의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뭔 이야기입니까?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대제사장인 아론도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 욤키푸르 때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 속죄소 위에서 그 법궤 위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는데, 이 모세는 매일 원할 때마다, 아니 하나님이 부르실 때마다 언제든지 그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찢어져 내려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예수의 흘린 피를 가지고 누구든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가 나의 죄를 위해서 흘린 피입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는 누구든지 모세처럼 지성소에 법궤 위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엄청난 특권과 축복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성도에게 주신 엄청난 축복입니다. 모세 위대한 인물 아닙니까? 동일한 이런 특권을 우리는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이것이 우리 오늘 7장에서 배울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를 동일하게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의 예물을 동일하게 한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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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하게 취급하시면서 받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 만에 다 끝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각 지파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지파의 선물을, 예물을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축복하면서 받으셨다는 내용이지요. 어떤 사람에게는 더 큰 교구가 있고 어떤 사람은 적은 교구가 있고 어떤 사람은 사역이 더 잘 되고 어떤 사람은 못 되고, 근데 하나님의 눈에는 모두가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내 자녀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하나님 앞에 사역을 너무 작게 하고 있다는 그런 어떤 자격지심에 빠진 사람이 있습니까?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는 모든 지파가 동일하게 귀한 존재라는 사실. 여러분과 저 누구든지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이 귀히 여기는 존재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일평생 주님을 섬기는 기쁨 속에, 감사함 속에, 평강 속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승리합시다.